이한길 시인과 김정선 여사님, 와, 정말 행복합니다. 우리 최주섭 저자님 인연 때문에 만났는데 이 마음 길라잡이 은퇴 전환기 선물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이 책은 석은옥 여사님 주님만 따라간 쌈, 이 책을 읽다 보면 어머니의 역할이 어떤 건지 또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가 아주 상세히 잘 나와 있습니다. 이 책을 많은 국민들이 읽고 아름다운 가정 만들기를 기원하면서 우리 이한길 시인님한테 선물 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더 좋은 시를 쓰시라고 시와 당신, 낙서, 나동수 저자책 선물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우리 이한길 저자님 한 말씀 하시죠.
어, 저의 그 오늘날이 있기까지 그 도서출판 행복에너지 권선복 대표님이 항상 은혜로움으로 존재하고 계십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
와, 과찬이고 고맙습니다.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 김정선 여사님도 한 말씀.
네, 감개무량하고요. 감사할 따름입니다.
와, 바람과 그리움 삼 집입니다. 나는 부자이옵니다. 이 집입니다. 와, 근 일 년 육 개월 만에 시집을 세 권 출판한 저력 이한길 시인, 앞으로 더더욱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술술술 잘 풀리길 기원드리면서 그 이름 어머니, 이건 제주대학교 연구교수 이해숙 시인이 쓴 건데 어머니를 주제로 한 시가 쭉 있습니다. 이걸 보면서 시의 새로운 구상이 열렸으면 하는 바람으로 선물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와우, 이 책은 모든 일에는 용기가 필요해요. 금해 스님, 수락산 밑에 우리절, 관음선원, 불교대학을 운영하시는 금해 스님 책, 이 책도 더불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체계적인 시 공부를 하면서 책을 쓴 김신영 시인, 아직도 시를 배우지 못하였느냐, 이런 내용의 도발적인 책인데 이 책도 이한길 시인이 읽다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물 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방문 환영하면서 정말 갑진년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오 년은 을사년입니다. 을사년에도 뭔가가 새롭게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우, 고맙습니다. 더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